이십 년 넘게 가족 지켜온 남편에게 누가 괜찮다 한마디 해줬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 들어 문득 이런 생각 드시죠? 나는 늘 가족을 위해 살아왔는데 왜 내 마음은 점점 더 외로울까? 그동안 정말 많이 참아오셨습니다. 아내에게 섭섭함도 있었을 겁니다. 말하지 않아도 다 알 거라 믿었지만 막상 마음을 꺼내려면 괜히 더 작아지는 느낌. 남편이라는 이름이 참 무겁죠. 하지만 기억하셔야 합니다. 당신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그저 너무 오랫동안 가족을 먼저 챙기다 보니 당신 마음이 뒤로 밀린 것뿐입니다. 가끔은 아내가 무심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함께 살아온 세월이 서로의 마음을 당연하게 만든 탓일 겁니다. 오늘만큼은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도 누군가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다. 잠시 산책을 나가도 좋고 혼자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도 좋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조금만 쉬어가도 내일은 분명 덜 외로울 겁니다.